자, 일 번입니다. Andrew is the brother of the man who hurt Arthur got. 앤드류는 음, 어떤 남자의 형이래요. 그쵸? 근데 그의 심장을 아서가 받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앤드류는 아서가 심장을 받은 사람의 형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자, 여기 who가 나와 있으면 안 되죠. Who는 주격관계 대명사예요. 그쵸? Arthur 주어가 나와 있고 동사 나와 있기 때문에, 그쵸? 주어 주격관계 대명사 아닙니다. 그래서 그녀 그의 심장을 아서가 받은 거죠. 그래서 그의 심장, his heart에서 his 소유격 대신 쓰면서 두 문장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whose라는 어, 소유격 관계대명사 쓰셔야지 이 문장이 되겠죠. 자, 이 번 I met a pretty girl who parents. Who parents 말이 안 되죠. 관계대명사 주격의 형태예요. 그쵸? 자, parents 주어가 나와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 여성의, 이 여자의, 소녀의 부모님, 뒤에 문장, 이 주어로 쓰인 명사를 꾸며줘야 되기 때문에 소유격 관계대명사 나와야죠. 그래서 나는 어, 부모님이 큰 제과점을 운영하는, 이때 run이라는 것은 여러분 달리다 아니죠? 운영하다예요. 운영하는 예쁜 소녀를 만났다. 이런 얘기죠. 그녀의 부모님이 운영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The person whose character is open and kind is welcomed by everyone. 자, 이 문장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The person is welcomed by everyone 이에요. 그쵸? 어떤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환영받는다라는 거죠. 근데 어떤 사람입니까? 그의 성격이 open and kind, 관대하고 친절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who 안 되죠. 그쵸? 두 문장 연결해야 되면서 지금 뒤에 나오는 캐릭터를 수식해야 되기 때문에 whose 관계대명사 소유격 쓰셔야 됩니다. 얘는 주어로 나와 있어서 주격 관계대명사 못 쓰죠. 그죠? 자, 사 번 There was a glass of water. 자, 물 한 잔이 있는데 그 물의 온도가 was under fifteen degrees Celsius. 영하 십오 도인 물 한 잔이 있었다. 이런 얘기예요. 자, 마찬가지로 그것의 온도죠. 그러니까 여기도 소유격 whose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There are many animals that lives are in great danger. 자, there are many animals. 많은 동물들이 있어요. 근데 어, lives are가 아니네요. 여기서는. 지금 동사 관계대명사 동사는 이거고요. Are in great danger. 굉장히 위험에 처해 있어요. 뭐가? 그들의 목숨이 life의 복수 형태입니다. 그죠? Lives. 그렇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that은 안 되죠. 그렇죠. 그들의 목숨하고 목숨을 수식해야 돼요. 뒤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하면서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수식 어, 관계대명사 소유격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whose lives are in great danger. 자, 다시 해석하시면 생명이 상당히 위험에 처해 있는 많은 동물들이 있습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육 번 Once upon a time. 이건 옛날에 there lived a girl. 여자 소년이 살았어요. 소녀가. 근데 그녀의 이름은 그레텔이었다. 그녀의 이름, name을 수식해야 되겠죠. 그래서 whose name. 자, 칠 번입니다. Richard is a boy whose eyes shine with hope and passion all the time. Richard is a boy. 이거예요. 리차드는 소년이다. 근데 어떤 소년이냐면 그의 눈이 빛나는 이런 얘기죠. 그의 눈이 빛난다. Whose eye 이렇게 가야 소유격으로 연결해야 수식하면서 두 문장 연결하죠. 항상 어, 희망과 열정으로 어, 그의 눈이 빛납니다. 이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팔 번 The book, the cover is green was written by a famous poet. The book was written by a famous poet. 이게 한 문장이에요. 그 책은 유명한 시인에 의해 쓰여졌다. 그쵸? 근데 그 책의 커버가 green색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커버를 수식하면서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필요하죠. 그래서 어, 표지가 초록색인 그 책은 유명한 시인에 의해 쓰여졌다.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The police caught the thieves whose bag was full of money. 경찰이 도둑을 잡았어요. 근데 그들의 가방이 돈으로 가득 차 있었다. Be full of 뭐뭐로 가득 차 있다. 아시죠? 그래서 그들의 가방 해야 되니까 whose bag. 자, 십 번입니다. This is the computer that keyboard is broken. 자, 이것은 컴퓨터인데 그 컴퓨터의 키보드가 고장났죠. 그래서 코, 키보드가 고장난 컴퓨터이다. 이렇게 하려면 키보드 수식하면서 연결해야 되니까 whose로 바꿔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어, 뭐 사람 사물 상관없이 whose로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뭐 of which도 되지만 어, 상관없이 whose를 그냥 쓰시면 되겠지만 어떨 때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써야 되는지가 관건이죠. 그죠? 문제에서 보시다시피 그래서 뒤에 나와 있는 명사를 수식하면서, 그죠? 두 문장 연결해야 될 때 소유격 관계대명사 써야 된다라는 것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